여러분, 1000년 전 바이킹 시대에 현대 기술로도 만들기 힘든 강철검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울프베르트라고 불리는 미스터리한 검 이야기입니다. 9세기에서 11세기 사이에 만들어진 이 검들은 칼날에 신비로운 이름 울프베르트가 새겨져 있습니다. 당시 바이킹들이 사용하던 다른 검들과는 차원이 달랐죠. 일반적인 바이킹 검은 철의 불순물을 제거하기 힘들어 잘 부러졌지만 울프베르트 검은 탄소 함량이 높아 매우 단단하면서도 유연했습니다. 마치 현대식 고급 강철과 같았죠. 문제는 이런 강철을 만들려면 1600도가 넘는 고온에서 철을 녹이는 기술이 필요한데 당시 유럽에서는 그런 기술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과연 누가 이 검을 만들었을까요? 한때는 전설 속 드워프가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은 다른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과학자들은 중동이나 아시아에서 수입된 우츠 강철을 사용했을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우츠 강철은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강철로 비단길을 따라 유럽으로 전해졌을 겁니다. 하지만 울프베르트 검을 만든 장인이 그 귀한 우츠강을 어떻게 가공하고 명검으로 만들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울프베르트 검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고대 세계의 놀라운 무역 네트워크와 잊혀진 기술의 천재성을 보여주는 역사적 증거입니다.